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원하고 매콤하면서 아삭아삭한 그 맛에 밥 두 공기 뚝딱 가능한 정말 맛있는 총각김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인공 총각무를 준비해 주는데요. 총각무는 이렇게 적갈색을 띠는 황토흙에서 자란 총각무가 좋고 무의 크기가 크지 않으면서 길이는 검지손가락 길이 정도의 이렇게 아랫부분이 둥근 모양이면서 표면이 단단하고 매끈한 것이 좋은 총각무입니다. 또한 매운맛이 나는 무로 총각김치를 담가주면 더욱 맛있는데요. 무청 길이는 이렇게 짧으면서 초록초록한 무청이 달린 무를 고르시면 좋습니다. 무를 씻어주기 전에 손질을 해줄 건데요. 무에 찰싹 달라붙어 있는 이런 흙덩어리들은 무를 씻어낼 때 깨끗이 잘 제거가 되기 때문에 따로 긁어내실 필요가 없습니다. 또 무의 껍질을 칼로 긁어내면 무가 빨리 물러져서 총각김치가 맛이 없어지고 무의 껍질에 몸에 좋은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맛과 영양면에서 무의 껍질을 제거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무 곳곳에 달려있는 아주 가는 잔뿌리들과 큰 뿌리를 제거해 줄 건데요. 잔뿌리를 제거할 때는 칼로 긁지 마시고 무의 껍질이 다치지 않도록 잔뿌리를 짧게 잘라준다는 느낌으로 톡 끊어주시면 됩니다. 큰 뿌리는 칼로 깔끔하게 잘라주세요. 무청을 확인해보면 이렇게 노랗게 변한 무청이 있는데요. 이런 무청은 과감하게 떼어주시고 중간중간 상태가 좋지 않은 무청들도 떼어서 정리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무청과 무가 붙어있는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해 줄 건데요. 이 부분을 칼로 살짝살짝 얇게 도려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총각무를 손질해 주었으면 이제 무를 씻어주세요. 총각무가 푹 잠기도록 찬물을 가득 받아준 뒤 무 표면에 붙어있는 흙을 불려주기 위해 일 분 정도 잠시 담가준 다음 부드러운 실리콘 수세미나 스펀지로 무 표면을 꼼꼼히 닦아줍니다. 무청 사이사이에도 흙이 끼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흐르는 물에 꼼꼼히 씻어준 다음 물을 세 번 정도 갈아가며 무를 깨끗하게 헹궈주세요.
이제 무를 절여줍니다. 넓은 양푼에 물 일 리터를 부어준 뒤 천일염 백 그램을 넣어주고 천일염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저어주세요. 천일염이 완전히 녹아 소금물이 만들어지면 깨끗이 목욕재계한 총각무를 넣어주는데요. 무를 한 번에 다 넣지 않고 한 다발 모아서 담아준 뒤 살살 굴려 무를 전체적으로 소금물에 적셔줍니다. 무를 골고루 소금물에 적셔주었으면 천일염을 뿌려줄 건데요. 무에 뿌려줄 천일염은 총 이백 그램을 준비해 주시면 되고 소금물에 적신 무에 두 움큼 정도씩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천일염은 무청 부분에는 뿌리지 않고 총각무에만 집중적으로 뿌려주세요. 여러 번 나눠 꼼꼼히 소금물에 절이고 천일염을 뿌려준 총각무에 물을 백 밀리리터 뿌려줄 건데요. 손을 펼쳐서 손을 흔들어가며 손등과 손가락 사이에 물을 뿌려주면 물줄기가 여러 줄기로 떨어져 무에 전체적으로 골고루 물을 뿌려줄 수 있습니다. 이제 총각무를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절여주는데요. 한 시간이 지났을 때 한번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무를 절이는 시간은 무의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요. 무가 잘 절여졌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무청의 상태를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딱 알맞게 절여진 무청의 상태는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무가 절여지는 동안 나머지 재료를 준비합니다. 국멸치는 대가리를 떼지 않고 배를 갈라 멸치똥만 제거해주고 대가리까지 그대로 사용해주세요. 냄비에 손질한 멸치를 넣고 약불에서 멸치를 구워줍니다.
멸치의 표면이 하얗게 변하면서 입맛 돋우는 멸치의 향이 올라오면 물 칠백 밀리리터를 부어주고 다시마 십이 그램을 넣은 뒤 불을 강불로 올려 끓여주세요. 물이 팔팔 끓어오르면 불을 약불로 낮춘 뒤 삼 분 더 끓여줍니다. 삼 분 뒤 냄비를 불에서 내린 다음 다시마를 건져내고 멸치 육수를 완전히 식혀줄 건데요. 멸치는 건져내지 않고 식을 때까지 그대로 두면 더욱 진하게 멸치 육수가 우러납니다. 마늘을 빻아줄 건데요. 김치에 넣어주는 마늘은 시판용 다진 마늘을 사용하거나 칼로 다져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절구에 넣고 빻아주어야 마늘의 향이 극대화되면서 김치를 맛있게 만들어줍니다. 생강도 절구에 넣어 잘게 빻아서 준비해주세요. 대파는 사 센티미터 길이로 자른 뒤 반으로 칼집을 내어 길게 펼쳐준 다음 채 썰어줍니다. 양파는 길게 반으로 가른 뒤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줍니다. 배는 길게 삼 등분한 뒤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큼직하게 썰어주세요. 쪽파는 지저분한 흰 뿌리 끝부분을 살짝 정리한 뒤 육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줍니다. 오늘 총각김치를 열 배 맛있게 만들어줄 청갓을 준비해 주는데요. 총각김치에 청갓을 넣어주면 시원하면서 깊은 맛이 더해져 더욱 고급스럽고 자꾸 생각나는 아주 맛있는 총각김치가 됩니다. 청갓 뿌리 끝부분을 살짝 정리한 뒤 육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세요. 이제 썰어놓은 쪽파와 청갓을 바트에 가지런히 담아준 다음 멸치액젓 두 스푼을 넣어 밑간을 해줄 건데요. 쪽파와 청갓의 단단한 뿌리 부분에 집중적으로 멸치액젓 한 스푼을 먼저 뿌려준 다음 나머지 부분에 멸치액젓 한 스푼을 나눠서 뿌려주시면 됩니다. 쪽파와 청갓을 한 시간 동안 절여줄 건데요. 사십 분이 지났을 때 한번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완전히 식은 멸치 육수는 체망에 걸러 멸치를 제거해 주는데요. 이 멸치 육수는 양념과 찹쌀풀을 만들 때 나눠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냄비에 식힌 멸치 육수 삼백 밀리리터와 찹쌀가루 두 스푼을 넣은 뒤 찹쌀가루가 완전히 풀어질 때까지 잘 저어준 다음 불을 중불로 올려 찹쌀풀을 만들어주는데요. 찹쌀풀이 냄비에 눌어붙지 않도록 쉬지 않고 저어가며 끓여주시면 됩니다. 찹쌀풀이 보글보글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불을 약불로 내려 일 분 더 끓여준 뒤 냄비를 불에서 내려 완전히 식혀줍니다. 믹서기에 썰어놓은 배와 양파를 넣어주고 새우젓 팔십 그램, 멸치액젓 세 스푼, 매실액 세 스푼, 그리고 식혀놓은 육수 이백 밀리리터를 넣고 곱게 갈아주세요. 한 시간 반 동안 총각무가 잘 절여졌습니다. 무청을 확인해보면 무청의 숨이 확 죽지 않으면서도 탄력이 남아있는데요. 이 상태가 딱 알맞게 무가 절여진 상태입니다. 이제 총각무가 잠기도록 찬물을 가득 담아주고 총각무의 맛이 빠지지 않도록 재빠르게 총각무를 헹궈주는데요. 물을 갈아가며 두 번 헹궈주시면 됩니다. 깔끔하게 헹궈준 총각무는 채반에 받쳐 물기를 빼줍니다. 이제 양념을 만들어주세요. 넓은 양푼에 갈아놓은 양파와 배를 부어주고 식혀놓은 찹쌀풀을 넣어준 다음 고춧가루 백오십 그램과 빻아놓은 마늘, 생강을 넣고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 모든 재료가 잘 섞였으면 간을 보는데요. 무에 양념이 배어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약간 짭짤하다고 느껴지는 간이 알맞은 간입니다. 양념을 맛보았을 때 간이 싱겁게 느껴진다면 소금을 추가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소금 한 티스푼을 추가하였습니다.
양념에 소금을 골고루 잘 섞어 주었으면 썰어 놓은 대파를 넣고 가볍게 휘휘 저어준 다음 한쪽에 자리를 만들어 총각무를 담아주는데요. 총각무의 크기가 좀 크다거나 총각김치를 빠르게 익혀서 빠른 시일 내에 드실 분들은 이 시점에 총각무를 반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다만 총각무를 반으로 잘라주면 총각김치의 맛이 빨리 드는 대신 그만큼 빠르게 아삭한 맛이 사라지면서 물러지기 때문에 저는 총각무를 자르지 않고 통으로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멸치액젓에 절여놓은 쪽파와 청갓을 넣어주는데요. 쪽파와 청갓을 절이고 남은 멸치액젓도 모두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쪽파와 청갓을 먼저 양념에 잘 버무려 준 다음 총각무와 함께 골고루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이제 총각무를 김치통에 옮겨 담아주는데요. 맨 아랫부분에 있는 총각무는 가장 나중에 꺼내 먹게 되기 때문에 비교적 큰 총각무를 가장 아래 깔아줍니다. 또 무를 쌓아줄 때마다 무의 방향을 바꿔가며 쌓아주면 평평하게 고르게 무를 담아줄 수 있습니다. 이제 김치통에 남은 양념까지 싹싹 담아주고 햇빛이 들지 않는 그늘진 실온에서 반나절에서 하루 정도 숙성한 다음 김치냉장고에 넣어 삼 일 보관하여 숙성한 뒤 꺼내 드시면 됩니다. 오늘은 아삭아삭하면서 시원하고 깔끔한 그 맛에 다른 반찬 없어도 밥 두 공기 순식간에 뚝딱 가능하게 만드는 정말 맛있는 총각김치 어떠신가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